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후쿠오카 명문 골프장은 어디인가요? 안녕하세요. 정직하고 편안한 여행을 약속하는 위너스 골프의 김팀장입니다. 후쿠오카는 서울에서는 약 한 시간 반, 부산에서는 한 시간 정도에 불과해 어, 항공 소요 시간도 짧고 또 연중 온화한 날씨로 어, 골퍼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 지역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골프를 말할 때 명문 골프 하면 빠지지 않는 곳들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라쿠텐 평점을 기본으로 했고 자란넷 평가도 참고했습니다. 먼저 라쿠텐 평점 사 점 삼의 후쿠오카 센츄리 클럽입니다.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리기도 했던 곳인데요. 어, 후쿠오카 공항에서도 약 오십 분, 그리고 후쿠오카 시내 하카타역에서도 약 오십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골프장 내에 있는 고급 료칸, 어, 수은정 숙박도 선호하시지만, 어, 후쿠오카 시내 호텔에서 숙박하셔도, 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후쿠오카 센츄리는 일본 최초 이십 홀 코스인데요. 어, 전후반 각 한 홀씩 막아서 보수 관리를 하면서 코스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센츄리 클럽은 코스 관리도 훌륭하지만 그 조경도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일본식 정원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어, 일본식 분재가 곳곳에, 어, 눈에 띄는 아기자기한 느낌입니다. 반면 코스는, 어, 숙련자들은 다양한 클럽을 활용해 가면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지만 또 반면 초보자에게는 그리 쉬운 코스가 아니라고 합니다. 다음은 제이알 우치노 컨트리 클럽입니다. 명문 클럽 하면 빠지지 않는 곳인데요. 어, 라쿠텐 평점 사 점 육, 어, 최고의 클럽으로 평가받는 곳입니다. 어, 자란넷에서는, 어, 코스 관리 그리고 접객 서비스 면에서, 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이알 우치노도 공항에서 약 사오십 분, 그리고 후쿠오카 시내에서 약 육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넓은 페어웨이와 긴 전장들, 그리고 양사이드의 키 큰 나무들, 그리고 곳곳의, 어, 벙커들이 그리 쉬운 코스는 아니라고 합니다. 후쿠오카 골프장 난이도에서, 어, 십 위에 랭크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쿠텐 평점 사 점 삼의 니시니혼 컨트리 클럽입니다. 서일본 씨씨인데요. 어, 우리나라의 서서울 씨씨가 생각나는 이름입니다. 어, 서서울 씨씨만큼이나, 어, 좋은 클럽으로 인정받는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사와 전통이 있는 클럽으로, 어, 어, 코스 관리 그리고 식사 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중급의 플레이어들이 코스 관리가 훌륭하다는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제이엘피지에이 투어나 각종 대회가 개최되는, 어, 넓은 페어웨이와 완만한 경사도, 그래서 뭐 부담 없는 코스라는 생각이 들지만 플레이 중에 만나는 큰 연못이 그 난이도를 높이, 높이기도 합니다.
골프장 컨디션은 계절이나 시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어, 라쿠텐 평점이 좋다고 해서 나에게 꼭 좋은 골프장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많은 분들이 평가하는 내용을 한 번쯤 참고하시고 어, 골프 투어 떠나기 전에 어, 보신다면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명문 골프장 일정으로도 어, 견적 가능합니다. 송영 차량까지 책임지고 위너스 골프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 그 밖에도 뭐 가성비 좋은 상품들이 많이 있으니 위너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